예, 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laughs> 스위스호텔학교 BHMS <laughs> 다니고 있는 우리 학생 인사를 와서요. <laughs> 제가 인터뷰 한번 하자고 꼬셨습니다. <laughs> 예, 우리 화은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이제 스위스 유학은 이제 보통 이제 많이들은 생각 안 하잖아. 근데 이제 스위스를 가서 좀 약간 이런 점은 참 좋았다.
그쵸.
스위스를 갔기 때문에 좋았다. 뭐 이런 거 있나요? 음.
일단은 모든 분들이 유추하실 수 있을 답변으로는 좋은 자연, 아름다운 환경.
음. 음. 아, 좋은 자연. <laughs> 아, 아름다운 환경. 아, 응.
이 공부를 하다가도 화가 나면 창밖을 보면 행복해지는 그런 점은 일단 좀 대외적인 답변이고요.
아, 어. 아, 근데 그 누가 그러더라고. 그것도 한 두 달 지나면 <laughs> 똑같다고.
맞습니다. 딱 3주 갑니다.
<laughs> 아, 3주.
<laughs> 아무래도 무의식 가운데 확실히 스트레스 관리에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음. 아,
그러고 아무래도 이게 저희 학교 특색이긴 한데 위치가 도시 중심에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기차 타고 어디든 다 갈 수 있고 스위스라는 데가 작은 나라고 또 이게 조금만 기차 타고 가면 스위스가 다문화적인 면이 많기 때문에 다른 데 가면 또 새로운 게 다 달라요.
음. 음.
어느 마을을 가면 또 다 느낌이 다르고.
아, 마을에 가면 <laughs> 딴 나라가 아니고.
그쵸. 그냥 기차만 한 시간만 가도 다르고 또 뭐 제네바 이런 데 가면 또 프랑스라서 또 다르고 이게 되게 좀 독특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그리고 거리를 나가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떤 그런 다문화적인 게 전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실제로 뭐 거기서 한 뭐 3시간 이탈리아나 독일 가봤어요?
맞아요. 독일 가봤죠.
야, 이탈리아는.
이탈리아는 못 가봤어요.
아, 이탈리아.
그 <laughs> 코로나 때문에.
<laughs> 아, 코로나 때문에. 우리 화은 학생이 진짜 코로나 때문에 잠깐 이제 한국도 이제 들어와서 인턴십 하고 또 나가서 2학년 하고 이제 3학년을 이제 조금 있으면 하게 되죠.
네. 네.
야, 그렇구나.
맞습니다.
그 전공이 원래 이제 호텔 경영하고 글로벌 비즈니스하고 두 개 있잖아요.
네.
근데 원래는 호텔 경영으로 갔잖아.
그쵸. 1학년 때는.
예, 근데 약간 이제 체인지를 한다고 좀 생각을 들었는데 왜 그렇게 체인지를 하게 됐어요?
네. 이게 아무래도 2학년 때까지 이제 hospitality랑 글로벌 비즈니스랑 반반 정도로 섞어서 수업을 듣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뭐가 더 잘 맞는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저는 어떤 호텔이라는 곳에 국한되는 것보다 경영이라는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싶어가지고 글로벌 비즈니스를 선택을 했고, 네, 그게 좀 더 제 진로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laughs> 그러게요. 아, 자, 이제 인턴십은 원래 1학년 때는 어디서 했어요?
네. 1학년은 인턴십은 스위스야.
아, 스위스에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한국 와서 또 인턴십도 했죠.
스위스에서 했고, 네, 한국에서 호텔에서.
호텔 전주에 있는 한옥 호텔에서 <laughs> 아, 그때 얘기했어야 되는데 <laughs> 그때 제가 <laughs> 연락했어야 되는데
전주 한옥 오셨어야 되는데.
3학년은 인턴십을 이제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3학년은 이제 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고 미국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미국 쪽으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 바뀔 수는 있지만, 일단 미국 쪽으로.
네.
야, 이제 미국을 인턴십을 가면 제가 미국을 한번 놀러 가야 되나요? <laughs>
아, 미국 언제든지 오시면 <laughs> 환영입니다.
예. 글로벌 비즈니스는 어쨌든 호텔 쪽으로 갈 수도 있지만, 좀 다양한 분야로 이제 갈 수 있는 영역이라서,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해서 정말 이렇게 약간 글로벌한 비즈니스 우먼으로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혹시 뭐 이게 또 저희는 이제 우리 학생이 가서 공부하는 곳은 이제 BHMS라는 호텔 학교이고 루체른에 있습니다. 시내에 있죠.
네.
시내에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 점은 진짜.
예, 뭐 마트도 가깝고. <laughs> 예.
바로 앞에 알디요. <laughs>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혹시 이제 스위스 호텔 학교나 이제 뭐 스위스 유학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해연유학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 학생 이렇게 인터뷰 참 짧지만 <laughs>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